자, 안녕하십니까. 대전의 숨은 고수 엄지댄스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업로드 영상입니다. 자, 오늘의 업로드 영상은 부르스 스텝을 준비했습니다. 자, 전국에 계신 어, 매니아분과 각 학원장, 어, 그 여러 고수님들이 부르스 스텝에 대해서 많이들 사용하고 많이 계십니다. 잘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은데요. 자, 오늘 영상은 제 어, 주특기입니다. 제가 잘할 수 있는 제 브루스의 기술 스텝을 자, 전부 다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표 만 개짜리입니다. 별표 만 개짜리. 자, 초보자분들은 이 부르스 스텝을 굉장히 어, 보셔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중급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최소 어, 춤을 하신 지 좀 오래 어, 되신 분들이 제 스텝을 보시고 이해가 되지, 초보자분들은 죄송합니다만은, 자, 오늘의 영상은 고수분들, 상급자분들에 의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아, 많이 보시고 어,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시고 저의 주특기인 부르스 스텝에 대해서 어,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르스 이 스텝에서는 아, 일반인분이 추시는 그런 부르스 스텝이 아니고 사세라는 동작이 많이 나오는데요. 사세에서 모든 숨은 그림이 다 찾아 있습니다. 사세만 이해만 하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제가 쓰는 이 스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공감을 하시고 이해를 하시고 잘 어, 춤을 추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포인트는 사세입니다. 똑같은 부르스 스텝에서 사세로 이어지는 부르스 스텝이라는 점 꼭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잘 영상 한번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일단 남자 솔로 영상 먼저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남자 솔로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쿵, 짝, 라이트 사세, 쿵, 차차, 차차, 차, 차차차, 레프트 사세, 쿵, 차차, 차차, 차, 백차차, 차차차, 쿵, 짝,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숄더, 갈까 말까, 체이스, 쿵, 짝, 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픈, 차차차, 쿵, 탭, 갈까 말까. 하나, 둘, 차차차, 궁, 짝, 차차차, 궁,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자, 어떻게 영상 잘 보고 오셨습니까? 자, 잘 보신 걸로 알고, 자, 지금부터는 자, 남자 솔로 영상에 의해서 자, 커플 댄스로 제 티칭 카운트에 맞춰서 한번 시연을 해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중요 포인트를 조금 부연 설명을 좀 어, 하고자 합니다. 잘 한번 들어주시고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엄지의 아, 부르스 스텝은 사세의 모든 숨은 어, 기, 기, 기법이 들어져 있다. 기법, 아, 비밀, 비밀이라고 어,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일단은 제 스텝이 총 어, 용어가 굉장히 많아요. 길어요. 그래서 일 번부터 여덟 가지, 팔 번까지 용어를 제가 아, 이렇게 모든 어, 루틴에 의해서 용어가 있는데, 제가 어, 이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아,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여러 전국에 계신 고수님들이 보셨을 때 용어가 틀릴 수도 있다는 점, 저의 또 개인적인 아, 이 부르스 스텝의 용어를 제가 나름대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좀 틀리더라도 어, 널리 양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제가 아, 커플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나오시죠, 우리 부원장님. 지고. 자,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 자, 여기서 어, 일반 브루스를 시작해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전진 포워드로 여섯 박자로 가서 자, 백으로 백 차차차로 해서 마무리를 한번 합니다. 자, 일단 먼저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준비. 자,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자, 갈까 말까라고 하죠. 일명 갈까 말까 해서 자, 백 차차차에서 일단은 마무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차차, 자, 차차차. 자, 궁, 짝 해서 여성을 마무리를 앞에 세워 놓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사세의 모든 저의 기술의 노하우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사세. 자, 사세는 다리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는 발이 사세라고 하고, 자, 모던 댄스에서도 쓰리, 원, 투, and 이렇게 붙이는 발을 저희들은 사세라고 합니다. 자, 사세 스텝인데, 자, 라이트 오른쪽, 자, 카메라 보는 앞에서 자, 브루스 스텝에서 왼발 중심팔에서 오른발을 갖다 놓고 왼발을 붙이는 발을 사세 발이라고 합니다. 자, 요 스텝에서 이제 그 다음 쪽에는 라이트 사세라는 용어인데요. 자, 더블을 칩니다. 두 번을 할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마무리 들어간 상태에서 자, 보세요. 자, 자, 쿵, 차차, 차차, 차. 그 다음에 다시 backward로 차차차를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차차차. 자, 왼쪽 리버스 쪽으로 다시 한번 방향을 틀어주죠. 자, 그 다음에는 자, left 차차차가 되겠습니다. left 차차 샀습니다. 다시 자, 쿵, 자, 차차, 차차. 그 다음 백으로 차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물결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자, 뒤로 백 차차를 해서 다 마무리를 한번 더 짓죠 하겠습니다. 자, 차차, 차. 자, 여자 레이디 바깥쪽으로 해서 궁 짝을 해서 마무리를 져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갈까 말까를 한번 더 하죠. 그 다음 이후에 지그재그를 할 겁니다. 자, 보세요. 자, 갈까 말까. 자, 지그재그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쳐주시고요. 마지막에 자, 요, 요 동작. 여자, 아, 레이디 바깥쪽으로, 남자 발이 바깥쪽으로 가는 걸 저희들이 룸바에서 숄더라는 동작이 나오는데 명칭을 아, 숄더 숄더라고 제가 정했습니다. 자, 숄더 숄더 궁짝이 개념이에요. 부르스 음악에 맞춰서 궁짝입니다. 자, 궁짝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더 체이스로 해서 저희들이 이제 바깥 스핀으로 이어질 텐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숄더 만들어 놓고 여기서 방향을 바꿔 놓고 남성이 오른발 나가면서 체이스를 갑니다. 궁. 자, 여기서 레이디가 자, 인라인으로 들어오고 나서 남자가 바깥 스핀을 만들 적에 백팔십 도로 방향 전환을 또 만들어 주셔야 돼요. 궁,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바깥쪽으로 바깥 스핀을 들어가고, 자, 두 번 들어가서 마지막에 swivel을 칩니다. Swivel을 치고 오픈이 열렸기 때문에 당연히 오픈 발이 들어가서 오픈 차차차를 마무리 짓습니다. 마무리 지을 때 저희들은 탭이라는 아, 용어가 들어가는데, 자, 볼게요. 오픈 차차차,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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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쿵, 자, 탭 칠게요. 자, 탱고에 탭을 자 치십니다. 탭을 치시고 그대로 여성을 지그재그식으로 뒤로 가볍게 갈까 말까 쳤을 때, 요 방향에 있을 때 여성 레이디 오른발이 남자의 인라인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인라인에 들어오셔서 남자가 워크 스텝으로 두 번을 걷습니다. 왼발, 오른발. 자, 보실게요. 자, 왼발, 오른발. 자, 그 이후에 남성의 오른발을 빠지면서 자, 여성의 자, 백팔십 도로 여성의 back whisk bar를 쳐주시면 됩니다. Back whisk. 자, 볼게요. 자, 차, 차, 차. 다시 오픈이 열렸죠. 그래서 다시 오픈 궁짝을 만들어 놓으시고요. 차차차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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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자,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스텝이 자, 어, swivel check이라는 동작입니다. Swivel check을 두 번 반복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실게요. 자, 궁, 짝, 궁, 짝. 다시 오른발 나가고 궁, 짝. 남자 왼발 나가서 궁, 짝해서 체크을 만들어 주십니다. 자, 요때 이제 마무리 스텝이 Natural turn인데요. 여성의 바깥 라인, 아웃 라인으로 나가서 in line으로 앞에 마무리를 natural turn에서 져주시면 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바깥 natural turn. 자, 하나, 둘, 셋, 넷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주시면 마무리 동작이 스텝이 되겠습니다. 자, 어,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이것저것 이렇게 부연성을 좀, 음, 구독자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려울 수도 있고요. 좀 헷갈릴 수도 있고 좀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루틴이 조금 길어요. 그래서 이 루틴을 반으로 잘라서 쪼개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나름대로 요 정도는 어, 붙여서 이어서 춤을 춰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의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teach count로, 자, 커플 댄스로 한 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 부분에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쿵짜. 자, right chassé 가죠. 자, 쿵, 차차, 차차, 차, back 차차, 차차차, left chassé, 쿵, 차차, 차차, 차, 다시 back 차차차, 차차차, 마무리, 쿵, 자. 자, 갈까 말까 지그재그 shoulder 스핀. 갈까 말까. 자, 지그재그 한 번, 두 번. 자, 세 번 이후에 shoulder, 쿵, 자. 그 다음 또 chase 가서, 자, 마무리 해놓고 바깥 스핀 누릅니다. 두 번, 하나. 자, 두 번 이후에 바로 swivel이 만들어지죠. Swivel 오픈 만들어 놓습니다. 그 이후에 차차차에 쿵, 자, 탭이 들어가죠. 자, 차차차, 자, 쿵, 탭. 그 다음에 여성을 그대로 지그재그성으로 뒤로 살짝 쿵짜, 갈까 말까 만들죠. 갈까 말까 만들었을 때 여성의 이 오른쪽 발이 남성의 in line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점 꼭 명심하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 walk step 걷습니다. 자, 하나, 둘. 이후에 back swivel 차차차가 만들어지면 되겠습니다. 보실게요. 시작. 자, 차, 차, 차. 다시 오픈이 되겠습니다. 자, 차차차 마무리. 자, 차차차, 궁, 자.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마무리해서 다른 동작으로 이어져도 되지만 저는 여기에서 swivel check이라는 걸 하나 더 놓고 natural turn을 좀 고급스럽게 하나 루틴을 더 들어갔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swivel check. 자, 반복으로 자, 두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성은 자, 왼발부터, 여성 오른발부터. 자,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회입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바깥 라인에 swivel check을 만들어 놨어요. 자, 여성은 왼발이 나가면서 여성의 바깥쪽으로 남성의 오른발 나가면서 natural turn 해서 마무리 시켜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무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스텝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마무리 어, 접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쿵, 짝, 쿵, 차차, 차차, 차, 차차, 차, 쿵, 차차, 차차, 차, 차차차, 쿵, 짝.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갈까 말까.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Swivel 오픈. 자, 차차차, 쿵, 탭. 갈까 말까. 하나, 둘, 차차차, 오픈, 차차차. 마무리 swivel check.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아, 됐습니다. 자, 어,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고, 어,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시면 제 에, 비법, 제 기술의 부르스 스텝의 어, 샷세로 들어가는 모든 스텝을 여러분한테 공개해 드렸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부르스 스텝을 쓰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공유해 드리는 것은 한번 보시고 어, 열심히 잘 연습하다 보면 좋은 기술로서 브루스를 더 재미나게 추지 않을까 해서 제가 오늘 별표 만 개짜리입니다. 만 개. 네, 그래서 어, 확인해 보드렸으니까 열심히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커플 댄스의 티티 카운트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쿵, 짝, 쿵, 차차, 차차, 차, 차차차, 쿵, 차차, 차차, 차, 차차차, 쿵, 짝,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픈, 차차차, 쿵, 탭, 갈까 말까. 하나, 둘, 차차차, 오픈, 차차차, 쿵, 짝, swivel check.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Repeat and not one.
Upon you, the record shows I do the applause and did my way. 나의 가야 할 길, 그 아무리 멀다고 해도 나는 떠나리라. 후회 없이 미련도 없이 나의 마음 깊이 새겨놓은 옛사랑을 두고 다시 떠나가리. 나의 길을 찾아. For what is a man, what has he got, if not? And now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 My plan, I'll say it clear, I'll state my case, of which I'm certain. I believe all life that's good, I travel each and every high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n my way. Regrets, I've had a few, but then again, too few to mention. I did what I had to do, and so it's true, without exemption. And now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 My plan, I'll say it clear, I'll state my case, of which I'm certain. I believe all life that's good, I travel each and every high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n my way. Regrets, I've had a few, but then again, too few to mention. I did what I had to do, and so it's true, without exemption. I plan.